네, 안녕하세요. 손쌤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네, 사 차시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음, 이제 일, 이, 삼 차시가 끝나고 이제 드디어 삼국, 네, 삼국시대에 들어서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삼국이라고 하는 거는 네, 고구려, 백제, 그 다음에 신라 요렇게 등장을 하고요. 그리고 하나 더 등장, 한반도에 더 등장하는 나라가 바로 가야가 되겠는데요. 이 나라들이 어떻게 기틀을 다졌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있는 이 성장 과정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수업 시작할게요. 네, 첫 번째 고구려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네, 고구려는요, 우리 지난번에 초기 국가 얘기했던 거 기억나나요? 우리 잠깐만 복습 한번 해볼까요? 고구려? 그렇죠? 고구려 뭐 있었죠? 우리 기본적으로 서옥제 있었죠? 그리고 누가, 누가? 주몽이 있었고요. 또, 또 뭐 있었죠? 그렇죠. 동맹이라는 제찬 행사도 있었고요. 어, 등등. 그리고 뭐 옥저랑 동해를 어, 간섭하기도 했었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도읍지, 도읍지라고 하는 건 수도가 되겠고요. 네, 수도가 되겠고, 수도가 처음에는 졸본에 있었다가 국내성으로 천도, 천도라는 건 수도를 옮겼다라는 이야기예요. 국내성으로 옮겼고요. 그 중에서 이제 하나하나 성장해 나가는 거 태조왕이 되겠습니다. 바로 일 세기, 일 세기에 있었던 태조왕이 있겠는데요. 태조왕이 드디어 옥저를 정복을 하고 중국에 있는 요동으로 진출을 모색을 합니다. 간단하게 지도를 살짝 확대해서 살펴보면은요, 우리나라가 뭐 요런 식으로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어, 옥저를, 옥저를 여기를 정복을 하죠. 옥저를 정복을 하고 요동반도가, 요동이라는 곳이 바로 요, 바로 우리나라로 치면 바로 요 옆에 있는 요 지역이에요. 그래서 고구려가 이쪽으로도 진출하고 이쪽으로도 진출한 그런 모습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시 줄여서, 네, 다시 줄여서 보면은, 어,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정치적 특징으로는 이제 이 세기에 들어오면서 어, 기존에 있었던 우리 고추가 상가 뭐 요런 얘기 했었잖아요. 그런 오부가, 오부가 연합이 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 모습을 보이고, 계루부 고씨, 우리 그 주몽이 속해 있는 네, 고씨가 왕위를 세습하게 되고, 오부 자체가 부족적 전통에서 행정구역으로 변화해 가면서 부족에서 행정구역으로 변화해 나가고, 그 부족의 족장들은 중앙의 귀족으로 흡수가 됩니다. 즉 이러한 것들이, 이런 것들을 거치면서 뭐가 된다? 뭐가 된다? 다시 얘기하면 왕권이 강화되어 가는 모습을 볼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 살펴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서 어, 한 번 더 부자 간의 왕위가, 부자 간의 왕위가 네, 계승이 되면서 아예 왕권이 강화되어 가는 모습도 볼 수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네, 그러면서 백제, 그 다음에 이제 백제의 건국과 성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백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북쪽에서 내려온 비류와 온조 등의 예, 부여 고구려의 유이민 세력이 남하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고구려와 굉장한 큰 연관성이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러면서 한강, 한강의 하류 지역, 지금으로 따지면 뭐 서울 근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서울, 그 다음에 인천, 네, 이 지역의 토착 세력과 연합해서 세력을 구축해 나갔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마한의 소국으로 출발하면서 위례성, 위례성이라고 하면 지금의 한강 주변 서울의 뭐 잠실이라고 보는데요. 우리 롯데월드 있죠. 롯데월드 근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바로 이제 그 석촌동에 있는 돌무지 무덤이 되겠고요. 앞서 봤었던 장군총 그 고구려의 무덤과 굉장히 유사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왜겠어요? 왜겠어요? 바로 그렇죠. 얘네들이 내려왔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삶의 모습이 비슷했다. 건국신화를 한 번만 더 살펴볼게요. 주몽이 북부여에 있을 때 낳은 아들이 태자가 되자 비류와 온조는 태자에게 용납되지 못할까 두려워서 마침내 신하와 함께 남쪽을 내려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비류는 미추홀로 가고 그 다음에 온조는 위례성에 도읍을 정하고, 그러면서 이제 위례성에다 이제 백성이 즐겨 따랐다고 해서 국호를 백제라고 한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즉 그 여기 북부여에 있는 네, 주몽의 그 뭐 자식 주몽의 계통이라고 볼 수 있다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그러면서 이제 백제가 성장을 합니다. 백제는 언제부터 성장을 하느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고구려는 일 세기 때부터였다라고 보면은 백제는 삼 세기, 삼 세기에 들어와서 이제 성장을 하게 됩니다. 대표적인 게 고이왕 이게 되겠고요. 좌평이라는 관직을 만들기도 하고요. 그러면서 관등제 일 급, 이 급, 삼 급의 관등제를 만들었다. 정복활동으로도 마한을 병합을 하면서 마한을 크게 키워나가고, 그러면서 중앙집권국가, 요 말이 키워드예요. 중앙집권국가의 토대를 마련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 신라를 봐야겠죠. 신라는 어디에 있어요? 신라의 수도가 어디였죠? 기억나나요? 신라의 수도는 경주입니다. 경주. 그래서 경주 지역이니까 경상도 지역이죠. 우리나라로 치면 한반도의 약간 동남쪽에 있는 위치에 있는 그 국가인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자, 박혁거세라는 인물이 등장합니다. 박혁거세 유이민 세력과 경주, 울산 지역의 토착 세력이 결합을 해요. 그래서 경주와 울산 지역이니까 경상도 지역이겠죠. 그래서 진한의 소국인 사로국에서 출발을 합니다. 지리적 위치로 우리 아까 선생님 계속 얘기했습니다. 지리적 위치 조금만 더 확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우리나라가 있을 때 그 다음에 신라는 여기에 있다. 여기에 있다라고. 고구려는 이 위쪽에 있었고 백제는 요 옆쪽에 있었으니까 이렇게 막혀있는 상태로 있다 보니 국가 발전이 느리고 고구려 백제보다 조금 위험한 그런 모습을 보이게 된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나요? 네, 그래서 어, 이 건국 신화를 한번 살펴보면은 네, 여섯 촌장이 회의를 하고요. 그 다음에 뭐 나정이란 우물가가 있고요. 거기서 알이 나왔네요. 알이 있었고 알을 쪼개니까 아기가 나왔다 하여 성을 박이라고 이름을 혁거세라고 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면서 이제 신라가 네, 발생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신라가 어떻게 성장을 했는가라고 보면은 철광산지와 교통이 유리한 지역을 차지하면서 진한의 맹주로 성장을 하고요. 그 다음에 삼 세기에 들어서 요거 요 이야기는 삼 세기의 이야기입니다. 삼 세기에 들어서 박씨, 석씨, 김씨 삼성의 유력자가 번갈아 연맹자라는 뜻을 가진 이사금으로 추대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참고, 참고, 참고. 그래서 박씨는 박혁거세의 후손이고요. 그 다음에 석씨는 석탈해, 그 다음에 김씨는 김알지, 예, 의 후손들이 번갈아 가면서 이사금이라는 이름으로 추대가 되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게 이제 지금으로 따지면 왕의 의미인데, 어, 요것도 잠깐만 가지고 올게요. 왜냐하면 요 뒤에 마립간이라는 말도 나오죠. 어, 신라는 그 왕이라는 이름보다 여러 가지 이름을 썼었는데요. 어, 왕 이름의 왕호의 변천을 보면은 처음에는 거서간이라는 이름을 썼고요. 그 다음에 차차웅이라는 이름을 쓰, 쓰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사금이라는 이름을 쓰기도 하고요. 네 번째는 마립간이라는 이름을 쓰기도 하고, 그리고 왕으로 커져가는 모습, 호칭조차도 이렇게 어, 다른 나라들과 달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내물왕은 들어 사 세기, 그 내물왕이라고 하기보다는 내물마립간이겠죠. 그러면서 김씨가 왕위 세습을 확립을 하고 대군장이라는 의미의 마립간 칭호를 사용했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여기까지 넘어가는 것까지 봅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사 세기에 들어와서 점점점 어, 성장했다 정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가야 연맹이라고 되어 있네요. 우리 지난 시간에 우리 초기 국가 봤을 때처럼 가야는 연맹으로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첫 번째 다 등장하는 국가가 바로 이 금관가야입니다. 김해, 지도에 나와 있는 김해를 중심으로 등장을 하는데요. 낙동강 하류 변한 지역에 위치해 있어서 연맹이 형성되었다. 특징, 우리 변한 지역에 뭐가 생산된다? 우리 철 있었죠. 그러다 보니 제철 기술이 발전을 하고요. 당연히 낙랑군, 대방군, 그리고 외에 철을 수출합니다. 조금만 참고자료 티엠아이 가져갈게요. 자, 낙랑이랑 대방군은요, 얘네는 한나라가 세웠던, 우리 고조선이 멸망하고 세웠던 군현의 일부였다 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철이 많이 나니까 철 자체를 화폐로 사용하기도 하고요. 일본의 토기 제작 기술을 전래해주기도 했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 수업 마무리 한번 해보죠. 굉장히 많이 등장을 했어요. 어느 나라들? 어, 다시 쓸게요. 고구려, 그 다음에 백제, 그 다음에 신라, 그리고 가야가 등장을 합니다. 네, 근데 가야는 뭐였다? 아직도 연맹의 형태를 가지고 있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고구려 같은 경우에는 어떤 사람 중요해요? 몇 세기에? 그렇죠. 일 세기에 태조왕을 중심으로 있었던 뭐 옥저를 정, 옥저 정복을 했다. 그 다음에 요동 들어가려고 했다. 이렇게 이야기 나왔고요. 그 다음에 뭐 그 오부를, 오부를 이제 귀족, 그리고 중앙으로 편입시켰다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부자 상속, 뭐를요? 왕위를, 왕위를 부자 상속하는 모습도 보였다. 그 다음에 백제 같은 경우에는 백제는 몇 세기? 삼 세기 고이왕에 들어서 조금 늦었죠. 고이왕에 들어서 이제 관직과 그 다음에 관등제를 마련을 했고요. 또 마한, 마한을 정복하기 위해 노력을 했다. 근데 하나 유사한 건, 하나 유사한 거는 고구려와 백제가 약간 something이다. 왜? 고구려 출신의 비류와 온조가, 비류와 온조가 예, 들어왔기 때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 신라 같은 경우에는 박씨, 석씨, 김씨가 돌아가면서 했었다. 그렇죠. 몇 세기까지는? 삼 세기까지는. 근데 사 세기까지 뇌물 이름 뭐라 그래요? 그렇죠. 마립간이라고 했어요. 마립간이 들어오면서 뭐만 한다? 김씨만 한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마지막 가야 같은 경우에는 어, 변한 지역이었기 때문에 철 생산이 대단했고요. 그 다음에 어, 그러다 보니까 그리고 외에 토기를 제작하는 기술도 전수했다 정도까지만 여러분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가장 중요한 거는 각 쌤이 시기 있죠? 시기. 시기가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사 세기까지 이렇게 여러분들 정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내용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여러분들 잘 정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생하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수업이 두 차시에 걸쳐서 오 차시는 수업이 하나, 두 개 이렇게 나누어진다는 거, 그래서 영상을 두 개 보고 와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더 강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